자, 답이 스포가 돼 있네요. 그냥 한번 해볼게요. 부채꼴. 부채꼴은 한 번에 못 그리나? 짜증나긴 하네. 이렇게. 부채꼴을 그리고 둘레의 길이가 십이다. 그러면 반지름을 R이라고 하고 호의 길이를 L이라고 했을 때 이알 더하기 L은 십으로 고정이 되어 있다는 거죠. 번째. 근데 넓이는 어떻게 돼? 넓이, 부채꼴의 넓이라는 건 이분의 일 곱하기 L 곱하기 R이란 말이야. 그쵸? 그럼 여기에서 L은 이항했을 때 십 빼기 이알이니까 요거를 대입할 수 있다. 그러면 이분의 일 알 순서 좀 바꿔서 십 빼기 이알이라고 하면 약분 다 했을 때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고 그러면 마이너스 알제곱 플러스 오알이니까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도 되고, 즉 S는 R에 대한 이차 함수다. 그리고 이 이차 함수가 최대가 나오려면 언제야? 이 꼭지점일 때죠. 그럼 그냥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까? 이렇게 되고, 고이 정도 됐으면 이런 거 이제 빠딱빠딱 만들 줄 알아야지. 그치? 그래서 R은 이분의 오일 때 S의 최대는, 넓이의 최대는 사분의 이십오가 된다라는 얘기죠. 근데 여기 문제에서는 물어보지 않았지만 R이 이분의 오라는 것은 호의 길이는 얼마라는 거야? 얘네 둘이 이분의 오고 오, 이분의 오, 오, 이분의 오면 합쳐서 오잖아. 그럼 L은 오가 돼야 되겠죠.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되고, 어, 뭐 산술기하 때문에 나오는 거긴 하지만 둘이 같을 때가, 즉 둘 다 오가 될 때가 최대가 된다는 거. 그러니까 R이 오일 때가 아니야. 이알이 오일 때니까 R이 이분의 오다 라는 얘기. 어, 또 설명, 뒤, 뒤에 문제 풀면서 또 설명하게 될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되는지 꼭 이차 함수로 하지 않고. 그래서 어쨌든 첫 문제는 이차 함수로 풀게요.